오케이.
켜진 건가?
네, 켜, 방금 켜졌어요. 아, 형 잠깐만요. 아니야, 아니야, 가요, 가요, 가요. 아, 힘들다. 어허, 어, 어, 우와.
어떻게 살았노?
너무 미끄러워요, 저기.
아, 씨발, 여기구나.
아, 아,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아.
야!
페달, 오, 씨발, 뒤로.
어.
형의 자전거를 앞으로 빼야 돼요. 어. 괜찮아요, 자전거?
어떻게 살았노 방금?
Let's get it. 아, 안전거리. 빠르다, 빠르다! <laughs> 와.
아, 나 뭐하냐?
아, 존나 빠르다 했어요, 어쩐지. 아!
아, 존나 가만 잡혀.
아.